네, 박세현입니다. 지금 여기 보여지는 데가 바로 이제 화성이죠. 이제 여기 이제 로타리 쪽에서 우정 쪽에서부터 이제 이게 노진 낚시터 쪽 이쪽을 좀 넘어서 계속 가다 보면 이제 남양 이제 신대교예요. 이게 예전에는 요 아래쪽에 그 주유소 그냥 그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런 데들을 넘어서 넘어가게 되면 바로 이제 평택 쪽에 있는 그 뭐 화학공장 같이 생겼던 건 동글동글한 데 보이는 데들 그쪽으로 바로 들어가는데, 지금 여기서 바로 직진하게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신대교를 넘으면 바로 평택 포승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 자, 보셨듯이 화성 그 기아차 앞에 있는 게 100만 평, 150만 평을 좀 메꾼다 이거예요. 그 옆에 14만 4천 평이었나? 마지막 14만 4천이 그러니까 거의 무슨 뭐 신천지 또 얘기 나오는 것처럼 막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, 평수가 좀 그렇게 됐네 진짜 어떻게 숫자상으로 보면. 하지만 이 화성 쪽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개발이 있다라고 하지만 평택을 한번 놓고 볼까요? 570만 평인가 500 몇십, 그러니까 이게 단위가 너무 커지니까 그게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요. 그 어마어마하게 서평택항을 지금 개발을 한다. 근데 서평택 쪽은 이미 지금 가시권에 들어와 있어요. 실제 안중역 하는 것들 다 들어와 있었죠. 현덕지구 다 개발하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. 지금 현재. 포승 쪽은 이미 지금 거기서 그게 이제 황해 BIX라고 그래가지고 그쪽은 이제 자동차 클러스터라고 해서 그쪽을 이제 미리 개발이 들어가고 있는 게 눈앞에 보이거든. 자, 이제 바로 여기 다리 이제 넘어오는 거, 여기가 바로 이제 바로 저거예요. 포승이란 말이에요. 포승 쪽도 보면 일자리는 이렇게 많은데 여기 주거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위쪽으로, 화양지구도 아직도 개발 끝났어요? 아니잖아요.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가시권에 들어올 때쯤에는 이미 가격이 뛰어 있어요. 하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. 눈앞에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. 마찬가지죠. 우리 3기 신도시 뭐 맨날 나와 있잖아요. 뭐 왕숙지구 무슨 어디지구 뭐 정말 많잖아요. 뭐 경기도 일대 쪽에도 있고. 자, 지금 잡혀 있어요. 개발하고 있는 데들도 있어요. 할 수 있는 곳들 안에서. 그리고 또 요즘에 많이 물어요, 사람들이. 농치는 이제 내년서부터는 아예 안 되니까 올해 안에 빠르게 해라. 예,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본인이 살려고 해도요, 농기구 구매를 했는지 뭘 했는지 작용을 할 건지 실제 서류를 갖고 다 가서 그 영수증들 다 보여야 돼요. 아니면 전부 다 반려됩니다.
이런 것들 정확히 아시고 구매를 하시기를 할 때는 진짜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막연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땅을 구매를 원하신다, 그리고 이제 투자를 원하신다 라고 할 때는 동네 부동산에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. 복도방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제 지금 뭐 저한테 와서 부동산 배워보겠다라고 하는 젊은 친구들 많이 와요. 보면 그냥 복도방에서 앉아가지고 집이나 이런 것들 여러 번 보여줬대. 그게 다예요. 그러면 그거 보여주면 뭘 할 수 있느냐? 할 수 있긴 뭘 할 수 있어요, 그 사람들이. 인허가를 내본 적이 있어요? 아니면 토목공사를 실제로 해봤어요? 뭐 또 건설업을 하셨던 분이래. 그런 분들도 많아요. 그럼 실제로 해가지고 농취증이라도 이런 것들 본인들 다 어떤 걸 해보셨는데, 이걸 뭐 비아냥거리자는 게 아니에요. 실제로 수익을 내고 하는 것들을 본인들이 직접 해보지를 못한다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얘기를 해요. 일반적으로 우리 제가 지금 이게 실장들한테 계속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, 일단 미팅 날짜부터 먼저 잡아라. 그렇지 않으면 뭘 어떻게 뭐 전화 상태로 설명하기가 어렵거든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